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트러블 피부에 효과가 좋은 비피다 발효 용해물을 가지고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드리의 블링블링 화장품만들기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 자, 레벨은 초급입니다. 도구는 전자저울, 스파츌라, 비커, 스푼 필요하고요. 가열하지 않기 때문에 hot plate, hand blender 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기한은 6개월. 보통 이제 뭐 3개월 할 때는 뭐 나프리라는 원료를 사용을 하고 오늘은 1, 2 헥산 다이올을 사용을 할 거예요. 나프리 사용을 원하시면 3개월로 잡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권장 피부는 트러블 피부 그리고 지성 피부 사용이 가능한데 저는 이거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그냥 트러블 피부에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주름 예방을 하고 싶은 피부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떤 피부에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시피를 보겠습니다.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 자, 유상, 첨가물, 수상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유상에 홍화씨 오일, 올리브 liquid, tea tree 오일, 라벤더 오일. 여기서 이제 홍화씨 오일은 약간 그 피부에 유분을 주는 오일인데 이거는 다른 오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여름철에는 제가 호호바 오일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겨울철에는 호호바 오일이 약간 응고되는 경향이 있어요. 날씨가 추우면. 그래서 여기 다 안 섞이고 위에 덩어리 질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제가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는 홍화씨 오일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이거를 녹여줄 수 있는 가용화제 올리브 liquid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에 티 트리 오일과 라벤더 오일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에 다른 향기 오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티 트리와 라벤더는 염증을 예방하고 균을 잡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트러블이 있는 피부라면 요거 추천을 해드립니다. 첨가물에 보시면 어성초, 프로폴리스 다 여드름에 효과가 좋은 성분입니다. 어성초는 염증을 예방하고 프로폴리스도 염증 예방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3g, 3g을 썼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걸로 대체하고 싶으시면은 다른 것도 대체 가능합니다. 히아루론산 액상 2g, 헥산다이올 보존제 2g 사용을 했고요. 2PG 대체로 사용을 가능하고 이거 대신에 나프리라는 원료가 있어요. 얘는 방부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나프리를 사용하시면은 3개월 이내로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수상에 보시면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있고요. 알로에 베라 워터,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란토인 액상 4가지 원료가 있는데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미백 원료로 알려져 있지만 여드름을 또 예방하는 역할을 하고도 있어서 또 여드름이 점점점 진정되면서 약간 색소 침착이 일어나거든요. 그것도 예방하기 위해서 이 미백 성분을 같이 넣습니다. 알란토인은 원래는 가루 원료인데 얘를 이제 희석해서 된 원료예요. 요게 진정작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알로에도 진정, 비피다 발효 용해물을 우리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려서 노폐물 제거, 트러블 예방, 주름 예방, 모공 수축 요렇게까지 여러가지 효과가 있으니까 요렇게 50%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에 pH를 막 한 4.5에서 5.5 정도 맞추기를 원하신다면은 아하 추출물을 1에서 2방울 정도를 사용을 하시면은 나중에 맞춰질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200ml 용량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총 2방울을 넣게 되면은 한 5.3, 5.2 정도 맞춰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200g 만들 때 아하 추출물 2방울 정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유상 따로 계량, 첨가물 따로 계량해서 잘 저어서 두 개 섞어주시고, 또 수상을 또 따로 계량한 다음에 그 유상 첨가물 섞어놓은 에다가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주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laughs> 너무 쉬워가지고. 근데 이제 원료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료 가지고 대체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럼 트러블에 효과가 좋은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레디 액션! 자, 먼저 도구를 준비를 합니다. 저울, 그리고 비커 2개, 스파츌라, 스푼, 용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료를 준비를 해볼게요. 자, 먼저
유상, 홍화씨, 올리브 liquid, tea tree, 라벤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첨가물은 어성초, 프로폴리스, 히아루론산, 헥산다이올, 그리고 수상은 비피다 발효 용해물, 그리고 알로에 워터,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알란토인까지 이렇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작은 용기에다가 유상을 계량을 할게요. 저는 오늘 이거 200ml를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레시피의 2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화씨 오일 0.2g을 2배로 넣으면 0.4가 되겠죠? 0.4. 두 방울 정도 0.1 정도 돼서 이렇게, 자, 0.4. 그리고 올리브 liquid 4g, tea tree 라벤더 오일 각각 2방울씩이니까 4방울. 여기서 아로마 오일은 다른 걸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라벤더랑 티 트리 오일이 염증 예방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제일 대중적이고 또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는 이 오일을 사용을 했어요. 자, 이거를 먼저 이렇게 저어줄게요. 이거를 그냥 오일로 되어 있는 애들을 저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큰 데다가 첨가물을 계량을 해줄게요. 자, 어성초 추출물. 자, 어성초도 여드름에 좋죠? 프로폴리스 추출물, 히아루론산 4g.
자, 얘를 저어줍니다. 이렇게. 자, 저어줘서요. 이 두 개를 섞어주세요. 자, 여기 오일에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또 다시 놔두고 다시 이제 나머지 우리 수상을 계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비커 그대로 남는 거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수상에는 비피다 발효용해물, 알로에 워터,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란토인인데 나머지 다 세 가지는 다 액상인데 그 중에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분말이어서 분말 먼저 계량을 할게요. 분말 4g. 요거는 한 숟갈에 2g 정도니까 두 번을 넣고요. 알란토인 액상 10g. 그냥 저으면 다 녹여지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알로에 워터 62g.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다 녹아요. 그리고 나머지 비피다 발효용해물 100g. 자, 이렇게 계량이 다 됐고요. 자, 요거를 여기에 놔두고, 자, 요렇게 반대로, 자, 물에다가 이걸 넣지 마시고 여기 첨가물하고 유상 섞여져 있는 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봤을 때 어느 정도 다 녹여졌으면 아래를 확인을 해서 다 녹여졌으면 얘가 이제 통이 뭐 작으면 이렇게 하다가 뒤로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긁어서 넣겠습니다. 짜잔. 자, 충분히 저어주고요. 자, 그러면 소독한 준비된 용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됐고 여기다가 라벨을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따란 따란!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가 완성됐습니다. 후! 자, 사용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은 요런 완전 물은 아니고 여기 이제 보습제가 첨가가 됐으니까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하 추출물을 두 방울 정도를 넣었기 때문에 pH가 5.3 정도 제가 기계로 확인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약간의 미끈미끈한 느낌은 있어서 이걸 바르고 났을 때 아, 이게 너무 얼굴이 땡긴다라는 느낌은 없을 거예요. 뭐 토너라고 해서 여기 에탄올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고, 요것만 이렇게 사용을 했어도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화장솜 팩으로 심한 사람은 이틀에 한 번, 저처럼 트러블이 막 한 번씩 올라온 사람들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연속해서 하시면은 올라왔던 게 좀 가라앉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잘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아까 지금 자국이 있을 거예요. 이런데 지금 코 부위에 되게 많거든요. 제가 이제 그 원인을 지금 분석을 <laughs> 해본 결과 계속 이때까지 트러블이 잘 안 났었어요. 한 번 나면은 뭐 한 개, 두 개였는데 이번 한 두 달 상간에 여기 막 연속적으로 막 나서 뭐가 문제인가 봤더니 저는 제가 사무실에서 일할 때 보통 이제 낮에는 그 뭐죠? 그 의료용 마스크 그 얇은 거 있잖아요. 그걸 많이 사용을 했었고 밖에 나갈 때가 잘 없었기 때문에 마스크를 잘 사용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되고 또 제주도 여행 가면서 이제 마스크 좀 두꺼운 거를 하다 보니까 막 땀을 흘리고 할 때 계속 여기서 습기가 많이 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코 주위에 제가 좀 유분기가 많은데 그 습기들과 같이 이렇게 짬뽕되고 땀이랑 이렇게 되면서 트러블이 되게 많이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면서 트러블을 좀 진정을 시키곤 했는데, 그렇다고 해도 뭐 100% 트러블이 없어지지는 않지만 막 올라와가지고 화농되고 막 짜야 되고 막 아프고 이런 것보다는 금방 진정이 되니까 그래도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트러블 있는 피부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피부는 관심을 주면 예뻐질 수 있거든요. 우리 그 조카도 보니까 공부하고 일하고 막 이런다고 막 잠을 3시간씩 자고 쪽잠 자고 막 이래가지고 영양도 불균형하고 해서 문제는 피부가 아니다, 너의 생활 습관이랑 음식이 문제라고 제가 이제 팩트를 날리곤 했는데, 사춘기에 있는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피지가 왕성하게 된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트러블의 원인이 뭔지를 파악을 하시고 그 원인을 제거한 다음에 피부를 열심히 보시면서 관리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우리 비피다 릴리프 스킨 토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만들어 사용을 해보시고 또 여러분들의 피드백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거기에 또 맞춰가지고 제가 또 다른 여러분들의 고민을 추가적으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뭐라 그랬죠? 사랑입니다. 자, 저는 마지막 멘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마지막 멘트 할까요? Change my destiny. 나는 소중하니까요. 자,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